안녕하세요, 박유준입니다. 오늘은 Rails와 환경 변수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난달 30일 Rails 5가 나왔는데요. 그때 Ruby on Rails 홈페이지도 새 단장을 했습니다. 홈페이지에 보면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Rails를 배우면 세련된 웹 애플리케이션을 쉽고 재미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루비 설치, 루비 버전 관리, gem의 의존성 문제 때문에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Bundler, rben, chruby 같은 도구들을 재능 있는 사람들이 만들었습니다. 이런 도구들이 동작하는 데는 환경 변수를 이용하는데요. 환경 변수란 컴퓨터에서 동작하는 프로세스에 영향을 주는 동적인 값들의 집합을 말합니다. 환경 변수를 출력해 보기 위해서는 shell에 env라고 입력하면 되는데요. 또는 echo $sign 변수의 이름을 쓰면 됩니다. Gem과 Bundler는 다른 환경 변수를 갖게 되는데요. Gem env 하면 gem의 버전이라던가 gem의 path, 그 다음에 gem이 참조하는 루비의 버전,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Bundler도 bundle exec env 하면 Bundler의 환경 변수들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환경 변수를 등록하려면 export 명령어를 쓰면 됩니다. export foo equal bar 하면 foo라는 변수에 bar라는 값이 들어갑니다. 루비에서는 env라는 클래스가 있어서 부모 프로세스로부터 상속받은 환경 변수를 참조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자식 프로세스에서 부모의 환경 변수를 변경할 수는 없습니다. 환경 변수를 등록을 해제하려면 unset이라는 명령어를 쓰면 됩니다. 환경 변수는 아니지만 루비에는 load path라는 전역 변수가 있습니다. Hello를 출력하는 hello.rb 파일을 만들고 require 하면 undefined local variable or method 라고 에러가 납니다. 물론 require relative라고 해서 실행하면 에러는 나지 않습니다. 이 에러가 나는 이유는 load path 상에 현재의 경로가 등록되지 않아서인데요. 마이너스 i 하고 dot 하면 문제없이 작동을 합니다. Load path를 확인해 보면 해당 경로가 load path 상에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Load path는 달러 콜론과 같습니다. 마이너스 r 옵션을 줘서 Rails를 require 한 다음에 load path를 출력해 보면 Rails gem이 참조하는 load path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환경 변수에 또 다른 쓰임새가 있습니다.
최근 소프트웨어를 서비스 형태로 제공하는 게 일반화되면서 SaaS 앱을 만들기 위한 12가지 방법론을 12 Factor App이라는 형태로 발표를 했는데요. 그 중에 설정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Code base에서 설정을 엄격하게 분리해서 환경 변수에 저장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는데요. 예를 들면 데이터베이스의 접속 정보나 외부 API의 키 같은 설정 정보를 환경 변수에 저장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 또한 쉽게 할 수 있도록 재능 있는 사람들이 도구를 계속 만들고 있는데 대표적으로 dotenv Figaro가 있습니다. Dotenv는 dotenv 파일에 설정 정보를 저장해서 환경 변수에 등록되도록 하는 것이고, Figaro는 YAML 파일에 설정 정보를 저장해서 환경 변수에 등록되도록 하는 것입니다. Heroku에서는 웹 관리 도구에 설정 정보를 저장할 수 있도록 해놓고 있습니다. 질문은 Q&A 채널에 남겨주시고, 작년 루비 컨퍼런스에 Ruby's Environment Variable API라는 제목으로 잭이 발표를 한 내용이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시면 이 유튜브에 동영상이 공개되어 있으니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